네, 안녕하십니까. 자, 씨씨에스 벌써 몇 번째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제가 이거 떨어질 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분명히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 벌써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전에 영상 뭐 하나만 보시더라도 바로 아실 거예요. 자, 반등 나온다. 한 번 더 급등 나온다. 정확한 날짜까지 나와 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삼월 오일입니다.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급등 나왔잖아. 제가 또 영상을 들고 왔다? 무슨 말이에요? 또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돈이 들어오고 있고 올려야 될 명분이 세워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세력들은 빨리 그 기간 안에 털고 나가야 됩니다. 뻔히 다 나와 있는데 이걸 어디서 어떻게 매매해야 됩니까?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물론 모를 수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수익보다는 손실 볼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바닥권에 올 때마다 매수해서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제가 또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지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때 이제 최대주주 반대 매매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졌고 그 이후에 이 최대주주 지분 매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과기부에서 제재가 들어왔습니다. 최대주주 원상복구해라. 그러면서 이제 일단은 급한 대로 증자 대상 변경하면서 십이 투자까지 들어왔던 아센디오랑 다보링크 같이 이렇게 급등. 그래서 제가 그때 바닥에서 올라갈 때 이거 더 간다 더 간다 말씀을 드렸었고, 영상 바로 찾아보세요. 제 영상 씨씨에스를 제가 한 열 번인가 열 몇 번인가 찍어서 계속 올려드렸거든요. 이 바닥에서부터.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증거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 자, 일단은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과기부랑의 문제점. 요게 지금 다시 문제가 되고 있는데, 화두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뒷부분에서 바로 확인을 해보시죠. 자, 보시면은 일단은 투자 경고 지정 해제에 주가가 상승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서 주가 상승되면 재지정된다. 그러니까 일정 부분 이상 상승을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요거 때문에 일단은 주가를 올리려면은 투자 경고 지정에 대한 어, 리스크를 좀 떨쳐내고 난 다음에 올릴 거예요. 그래서 실, 이 찔끔찔끔 올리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올릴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리던 세력이 지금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만큼의 부담감이 있다고. 그런데도 올리고 있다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올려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어 저번 주에 나온 내용인데 과기부 행정처분에 불복해 이의 신청 예정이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거 내용 만약에 이 행정처분 들어오게 되면은 무조건 씨씨에스 주가 나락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불복하고 이의신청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내용들 언제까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어찌됐거나 결과물은 나오게 될 거고, 그 중간에 특허 신청에 대한 부분들, 초전도체 특허 신청에 대한 내용들 나오면서 주가 어떻게든 끌어올릴 겁니다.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꿰고 있어야 우리가 요거 신고점 넘어갔을 때 매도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이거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육천 원에 팔려고 들고 계세요? 아니잖아요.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신고점 만들면 그때 팔려고 들고 계신 거 아니세요? 근데 왜 벌써 손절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냐고. 분명히 문제점은 있고 겁을 주고 있습니다. 겁을 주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세력들도 급하다는 거예요. 물량 빨리 모아서 올려야 된단 말이야. 아시겠죠? 그 내용들이 사월 달에 특허에 대한 내용들 나오면서 주가 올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지든지 세력들 털어먹고 나가게 되면은 당연히 개인들끼리 주고받고 하면서 결국 빠지는 그런 그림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우리는 최대한 그 기간 안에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나는 씨씨에스로 무조건 수익 보고 나와야 되는데 매매 타점을 도저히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제 번호 과감하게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 씨씨라고 제 번호로 어, 문자 한 통 씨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거 신고점 매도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괜히 혼자서 무리하지 마세요. 어찌됐거나 이 윗자리에서 지금 거래량 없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파는 사람 없이 사는 사람만 있다라는 거잖아. 일단은 표면적으로 나온 것만 봐도 이거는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파는 사람이 없고 사는 사람만 있는 거래량입니다. 어? 그러면 이게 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갭 하락시키면서 떨어뜨려 놓고 바닥에서 매수를 했어. 다음날 또 팔게 놔두더니 그 다음날 또 다시 올려버려. 그쵸? 자, 뭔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알겠는데, 요 정도까지도 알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과연 그 다음에 나올 내용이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 그리고 뭐 때문에 올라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 너무나도 많아. 그런 분들 다 좋습니다. 신규 진입 다 좋습니다. 어떻게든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제가 이 자리에서부터 수익 보고 팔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나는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수익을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팔이팔구 오공팔오 제 번호로 씨씨라고 보내주세요. 그렇게 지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지푸라기가 아니라 완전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드릴 테니까 최대한 최고점에서 어, 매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씨씨라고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최대한 빨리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최고점에서 다 같이 한번 매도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